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
바비랜드의 오솔비입니다.
자, 오늘 그 오솔비의 다이어트 프로그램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몰라. 하여튼 일단 운동을 해볼 건데 여러분, 일단은 여러분 이따가 심심할 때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점핑 잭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준비.
아, 음악 없이 합니까?
일단은 타바타 할 때는 아니니까 동작만 시작.
아, 네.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해보세요. 이렇게 네 동작으로 하면 돼요, 여러분. 두 번째는 버피. 버피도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이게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점핑 스쿼트. 앉았다가 하나, 오케이. 둘. 그 다음에 마운틴 클라이머. 자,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푸시업 아시죠? 푸시업. 준비. 하나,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뚝 소리 났어요. 그 다음에 크런치, 복부 운동.
이렇게 하는 거.
보여요, 보여, 보여. 크런치. 그 다음에 마지막이 트위스트. 트위스트는 옆구리 운동. 네. 그래서 이 운동을 한 세트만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40초하고 20초 쉬고 하니까 7분을 하는 겁니다. 이제 이 소리에 맞춰서 우리 오솔비가 해볼게요. 준비. 자, 여러분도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야!
시작. 예. 자, 지금 하는 건 여러분 뭐죠? 점핑 잭. 40초 동안 열심히 하시면 돼요. 네. 하시고, 그 다음에 휴식을 하면 됩니다. 네. 힘들죠. 이게 리얼이라 여러분 힘듭니다. 네. 자. 네. 자, 여러분 따라 하셔야 됩니다. 남자분들은 특히 여자, 우리 솔비가 안 돼 못하면은, 예, 말이 안 되는 거죠. 휴식. 자, 휴식 됐습니다, 여러분. 보입니까, 잘?
네, 잘 보여요.
네.
아, 7분 정말 다 찍나요?
네. 해야죠. 예.
네.
유튜브에 올릴 거고요. 페이스북에 올릴 거고, 인스타는 잘라서 올리든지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버피.
버피! 하나, 둘, 셋, 하나. 이거 되게 힘들어요, 여러분. 레알입니다, 레알. 예. 요즘에 우리 오솔비가 개발해낸 운동이고요. 이거 하신 분들 거의 죽었어요. 예, 말도 안 되는.
와!
띠리리라리라 띠리리라리 단다다다다다.
아, 죽을 것 같아요.
네.
벌써.
예.
여기 쿵쿵 대도 돼요?
예. 그래서 이렇게, 괜찮아요, 쿵쿵대도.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운동 패턴을 만들어 줄 테니까 여러분 한 번씩 따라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재밌죠? 자, 휴식. 자, 여러분 따라오고 계신 거죠? 그래서 7세트가 한 세트예요.
77, 49.
7가지가. 예, 예. 그러면 7세트, 하루에 7세트만 하면 죽는 겁니다.
그래서 50분, 하루에 50분. 자, 세 번째 운동은 마운틴 맞나요? 아, 점핑 스쿼트.
세 번째, 점핑 스쿼트.
Oh my god.
시작! 하나. 이렇게 점프하실 때 여러분, 내가 점프가 잘 되면은 지상에서 많이 뛰셔도 되는데, 점핑이 많이 안 뛰시면은 그렇게 많이 안 뛰셔도 돼요. 근데 이제 바닥에서 이게 점프가 돼야지만, 네, 효과가 있어요.
와! 진짜 힘드네요.
예. 힘들죠. 운동인데.
역시.
네. 누가 만드는지 몰라도 잔인하죠. 네네.
40도 동안 점프 스쿼트 하는 거 너무 힘든데?
네.
누가 만든 거죠?
네. 자, 이렇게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 네.
하나 안 되면 그냥 스쿼트라도.
네. 점핑 스쿼트 다음에 마운틴 클라이머.
와, 진짜.
어때요?
점핑 스쿼트가 제일 고비네요. 역시. 시작은 반이고 중간은 할 때 딱 힘들대. 아! 지금 이미 노답.
노답. 자, 마운틴 클라이머입니다. 이건 복부 운동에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상체를 고정시키기 때문에 상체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여러분 열심히 하고 계시죠? 네. 자,
저 빨리 못해요, 이거.
천천히 하셔도 돼요, 여러분. 빨리 하는 것도 좋지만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예. 운동은 나에게 맞는 게 운동이니까. 자, 40초하고 20초 하는 타바타입니다. 네, 지옥의 타바타 7가지 운동, 복합운동. 하루에 7세트만 하면 죽는다는. 네, 휴식.
그죠?
자, 이제 푸시업. 푸시업. 네, 7분이 여러분.
근데 생동감은 있어요. 좀 살아있는 느낌이 나요.
아니, 근데 진짜 우리 중고등학생들 쉬는 시간에 화장실 갔다 와서 7분씩만 6번 하면 다 죽겠네.
재밌는데?
푸시업. 오케이. 자, 여자분들은 무릎 꿇고 하셔도 되고, 남자분들은 그냥 탁 일어서서 하시면 되겠죠.
야, 진짜 죽네.
예. 쉽지 않아요, 여러분. 예.
무릎 아파.
네.
하고 있죠?
하고 있죠.
저만 하는 거 아니죠?
네.
하고 있지?
네, 하고 있잖아요.
보고 있어, 내가.
네, 씨, 똑바로 해.
하고 있지?
야, 자식들아, 똑바로 해라. 네.
저 무슨 연예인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야, 이 자식아.
네.
너무, 아, 죄송합니다.
네. 미안해요.
<laughs> 노주현님, 맞죠? 와!
주현씨, 이 자식, 입말이야, 이 자식이. 자, 이제 크런치 합니다.
죄송해요.
크런치, 여러분.
노주현이요.
네, 크런치.
제가 이름을 잘 말해.
복부 운동.
근데 여러분 재밌어요, 나름. 그쵸? 생동감 있네. 운동 굉장히 많이 하는 기분이 들어요. 아! 아. 설명 안 해도 돼?
네, 복부 운동 크런치. 호흡을 뱉으면서 하시면 되고, 여러분. 옆구리가 뜨지 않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옆구리가 뜨지 않아야 돼요.
어우, 좋아.
네.
하고 있죠? 목 당기지 말고 몸을 올리라고. 목을 당기면 모가지만 아파요. 후, 그치? 후. 아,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은 어디 옷이죠?
포티움?
네, 포티오, 포티오.
네, 동계올림픽 선수들, 네, 우리, 네, 대표님 항상 사랑합니다.
근데 재밌는데?
이거 재밌어. 자, 이제 마지막 운동 트위스트. 이거 진짜 재밌는 운동이에요.
자, 이제 일어나야 돼요.
트위스트. 네, 트위스트.
트위스트 과자 아세요, 혹시?
자, 오늘 운동 보셨죠? 이거 복사해서 갖고 계세요. 점핑 잭 버피 트위스트.
자, 트위스트 과자 알죠? 트위스트 과자처럼 팔을 요렇게, 과자 먹지 말고 엄지손가락을 요렇게 꺾어서 다리 붙이고 발 뒤꿈치 떼고 준비.
네. 다리는 요렇게. 네.
아, 정말 7분 했네. 어우야. 이거 할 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맞아요. 발을 붙이고 골반을 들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그리고 팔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되고.
네.
안 힘든가?
잘하고 있죠. 네네.
힘드네.
네, 일로 오세요.
와.
자, 이렇게 7분 하시면 되고, 여러분, 오늘 이거니까 한 세트 해보시고 괜찮으면 매일 늘려도 될 것 같아요. 인사하세요.
안녕. 화이팅!